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존재하지 않는다. 그의 앞에서 명확하게 나타나지 않는 것은, 않는 것이. 그러므로 만물은 벗은 것과 같다. 그러므로 드러나게 되어져 있다. 그의 눈앞에. 우리의 무엇에 관한 것이든 그 말씀이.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여기서 드러나게 되어져 있다는 의미로는 단어는 이 드러나게 되어져 있다는 어, 따의 의미로 단어는 의미의 단어는 흔히 쓰는 단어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그 의미가 명확한 것도 아닙니다. 용례를 보면 다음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 이 단어는 운동 경기 용어로 시합하는 자가 상대방의 목을 잡고 움직일 수 없게 어, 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동물의 가죽을 벗기는 데 사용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즉 동물을 매달아 가죽을 벗기는 데 쓰는 말이라고 해요. 세 번째로 이 단어는 옛날 재판소나 현장으로 형장으로 끌려가는 범죄자에게 단도를 위로 향하게, 칼이죠, 칼. 짧은 칼이죠. 위로 향하게 해서 그 턱 밑에 붙잡아 맬 때 쓰는 단어입니다. 단도. 단검이라고 합시다. 단검. 예, 단검이 낫겠. 한 번 더 써볼까? 음. 짧은 칼, 단검. 이 단검을 위로 향하게 해서 그 턱 밑에 붙잡아 맬 때 쓰는 단어라고 해요. 이 단어, 이, 이렇, 이것은, 이런, 이런 것은 범죄자가 창피해서 얼굴을 감추려고 고개를 떨어뜨리지 못하게 하라는 것이었다 그래요. 얼굴을 사람이 보게 해서 부끄러움을 알게 하려는 거죠.
요즘도 이런 일이 있죠. 단검은 아니라도 얼굴을 공개하는 죄인이 있고 얼굴을 공개하지 않는 죄인이 있잖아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모든 죄인은 얼굴을 공개한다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그 이 체벌하는 것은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지 벌을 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죄를 지면은 다 얼굴을 공개하면 그래도 죄를 짓는 사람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요? <laughs> 요건 제 생각이네요. 근데 요건 제 생각이지만 성경에 근거한 생각이에요. 성경은 그래요. 이렇게 볼 때 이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드러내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명확하게 분명, 명확하고 분명하게 그 사실을 알고 있음을 드러내는 거예요. 명확하고 분명하게 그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 사실. 하나님은 그 사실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감출 수 있는 것은 없은, 없다는 것을 드러내요. 이뿐 아니라 육체의 모든 것을 감출 수 없음을 드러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앞에 진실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숨기거나 감추는 것이 그것은 뭐예요? 죄로 드러나요. 하나님 앞에 숨기거나 감추는 것은 죄로 드러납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